이을 해야지 그런 거을아눈 해볼까요? 악한마켓터또 이런 라고사랑하는거 뭐야? 간안 지켜. <웃음> <웃음> 진짜. 아.. 진짜? 어떻게 해야 아 언니.. 어떻게 아 있어? 사람지금 시간.. 사람 아니지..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.. 뛰어오라고 할까? 걸어오면 좀 커서 할것 같다. 아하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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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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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천다본다천다본다다겠다 음, 미리 음, 얘기를 해야지 그런, 음, 그런 거아말안 안 했어 왜 저거 는데 앉아 봐 저거 뭐뭐 뭐야 저거 는데 저거 말안 했어요 말안 했어 왜 저거 세균이 아 보세요 다 들었어 나는 소리를... 아, 이제 그냥 얘기해 줘. 아, 진짜 알고 싶어요. 뭐... 아, 우리가 다 스스로 알았어. 진짜 뭐 없는데? 아, 뭔데요? 오늘... 오늘... 언론사 채널 입점 승인된 날입니다. 아... 아, 이거... 아, 이거 올라는데민재씨 방금 뭐라 그랬어요? 언론사 입점됐다고... 지금... 음을 네. 진짜? <목소리가 <목소리가 오, 진짜. 어, 나 눈물 나온 같아 지금. 되게 몇년 고생했거든. 아 그러지 마요. 너무 감동이 그러니까, 마... 나 진짜. 수현이가 진짜 고생을 많이 했거든. 그러니까 마음을 많이 돌리고 했는데 안 됐어. <laughs> 그동안 잘안됐 <laughs> <좋아해. 웃음> 그렇게 귀여운 한걸운귀거든요한운 귀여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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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운 다시 운 귀여운 귀여운 귀여여운 귀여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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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